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방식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말씀과 같습니다. 성령의 권능은 증인의 길을 위해 필요한 것입니다. 권능이 복음의 장벽을 가뿐히 뛰어넘어가는 능력입니다. 권능으로 나아가는 증인의 여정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와 사마리아로 그리고 마침내 땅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먼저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은 예수님의 메시아 사역이 최절정에 이르게 되는 곳입니다. 고난을 지나 부활의 영광이 찬란하게 빛나는 곳입니다. 예수님의 승리와 영광의 장소라고 할 수 있는 곳이 예루살렘입니다. 예수님의 편에서 바라보면 예루살렘은 십자가를 지나 승리와 영광으로 나아간 장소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제자들 편에서 바라보면 예루살렘은 실패와 치욕을 고스란히 간직된 장소입니다. 예루살렘은 너무도 소중한 스승을 구차한 목숨 때문에 배반한 수치와 상처로 얼룩진 땅입니다. 예루살렘은 제자들에게는 트라우마가 있는 곳입니다. 다시는 떠올리고 싶지 않은 치욕이 있는 곳입니다. 그렇다고 예루살렘을 외면할 수는 없습니다. 처절한 실패로 인하여 도망치고 싶고 숨고 싶은 곳이었지만 그 아픔을 딛고 다시 일어나야만 하는 곳입니다. 주님이 예루살렘을 거명하신 이유는 그들을 부끄럽게 하려는 의도가 아닙니다. 그들이 은혜 안에서 새로운 출발점에 서서 다시 시작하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권능으로 가장 먼저 무너뜨려야 할 장벽은 우리의 예루살렘, 즉 내면의 적입니다. 어느 누구도 나를 힘들게 하지 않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주범은 바로 나입니다. 내가 나를 힘들게 하는 주범입니다. 제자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주범은 제자들에게 익숙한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권능으로 증인의 걸음을 걷기 위해서는 온 유대를 지나 사마리아와 땅끝에 직면하게 되는 장벽을 극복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내면의 상처로부터 치유를 경험하게 되었다면 이제 온 유대를 거쳐 사마리아로 나아가야 합니다. 온 유대에서 사마리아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제자들은 지역 감정을 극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욱이 반목과 질시라는 높은 편견의 벽을 넘어서야만 합니다. 사도행전 이야기는 제자들이 성령의 권능으로 제자들이 이 장벽도 넉넉히 극복하게 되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장벽을 넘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로마입니다. 그 당시 로마는 한마디로 힘과 부를 상징하는 도시입니다. 힘 있는 자들과 세상으로 부유한 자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도무지 가난해질 줄 모르는 교만함에 있습니다. 도무지 낮아질 줄 모르는 오만한 태도입니다. 이것이 나를 땅끝까지 이르지 못하게 하는 주범입니다. 땅끝에 있던 장벽들을 넘어갈 수 있게 한 것도 위로부터 임하시는 성령의 권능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권능은 신실한 증인의 길을 위한 능력입니다. 성령의 권능으로 나를 힘들게 하는 주범들을 모두 물리치고 땅끝까지 이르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새 성전 건축을 위한 하루 기도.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신 하나님 아버지, 청지기교회 새 성전을 허락하셔서 감사해요. 청지기교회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 가득한 믿음으로 세워지는 성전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스도 모든 성도가 하나 되어 기쁨으로 이 일을 잘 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기쁘시게 하는 성전이 세워지게 해주세요. 다음 세대를 신령한 지혜와 믿음으로 양육할 수 있는 성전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예수님의 거룩한 비전을 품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갈 다음 세대를 일으켜주세요. 우리 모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로 일어나게 하시고 새 성전 건축 과정을 통해 우리 성도들의 일터 가정교회의 강력한 성령 이후로 경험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행복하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사랑해요. 교회 주인 되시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